걸그룹 씨스타가 오랜만에 완전체로 뭉쳤습니다. 지난 여름 치열했던 걸그룹 대전 이후 개별 활동을 해온 씨스타였기 때문에 완전체 모습은 진짜 오랜만인데요.
We love E S T 씨스타. 안녕하세요, 씨스타입니다.
씨스타의 완전체 회동은 모델로 활동 중인 한 스포츠 브랜드 사인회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어, 저희 이 앞전에 Shake It 활동할 때 그때 팬사인회 하고 거, 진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팬들 만나는 건 되게 기분 좋은 것 같고 또 이렇게 열린 공간에서 네, 하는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저희 요즘 어, 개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각종 행사와 예능을 두루두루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 이제 또 대표적으로 효린 언니 같은 경우 이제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두루두루. 네. 아, 맞아요.
네, 매주 금요일이죠.
어?
네, 매주 금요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보내주세요. 네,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효린 씨.
네, 또 보라 언니도 이제 열심히 같이 저랑 연습하고 있고요.
네. 어. 네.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멋진 포즈를 선보인 씨스타. 걸크러쉬 끝판왕다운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씨스타가 생각하는 씨스타만의 걸크러쉬란 무엇일까요?
저는 그냥 그냥 친근함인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없어요, 그렇게 딱.
친근함? 뭐.
저는 어 제가 <laughs> 제가 제 매력을 어필하기는 좀 부끄러우니까 저는 보라 언니를 칭찬을 하겠습니다.
네. 어, 보라 씨의 매력을.
보라 언니, 네, all, all black이 잘 어울려요.
네.
이것도 굉장한 걸 크러쉬 같은데 all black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올블랙이 잘 어울려. 어. 어.
빨리 피드백을 주시죠.
오, 감사합니다. 다솜 씨의 매력.
다솜이 걸 크러쉬한 모습 별로 없죠.
네.
저는 걸 크러쉬한
아, 근데 다솜 양이 약간 겉, 이제 외향적으로는 굉장히 여성스럽고 고, 굉장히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굉장히 여성스럽고. 네.
좀 청순가련한 약간 이런 모습이 강한데 또 약간 반전 매력으로 털털한 면이 있어요.
네.
또 씨스타는 씨스타만의 건강하고 예쁜 몸매 만드는 비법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약간 관리를 해야 될 땐 약간 바짝 딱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네. 바짝 당겨서 관리하시고.
네, 하고 안 할 때는 그래도 좀, 좀 편하게 먹는 그런 편이거든요.
그런가 하면 씨스타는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오 년 단독 콘서트를 했으면 하는 바람을 전해 팬들을 설레게 했는데요.
저희가 아직 두 달밖에 남지 않아서 새해 계획은 조금 힘들고요.
그쵸. 네.
저희가 올해가 가기 전에 씨스타 단독 콘서트를 한 번 더 했으면 하는 큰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크게.
모두와 함께하는 미니 토크는 물론 팬들과 일대일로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낸 씨스타. 올해가 가기 전에 단독 콘서트 다시 만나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